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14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토요일 아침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역대하 11장 1절부터 23절 끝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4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와 베냐민 족속을 모으니 택한 용사가 18만 명이라 이스라엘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에게 속한 모든 이스라엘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아멘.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제 살펴본 대로 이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지게 되는 그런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면서 그런 젊은 신하들의 말만 듣고 나이 든 원로들의 말을 따르지 아니하고 더 강압적으로 통치하겠다고 이야기하니까 북쪽 지파 10지파가 떨어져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북쪽 지파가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한 나라를 이루려고 했고, 남쪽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왕을 중심으로 이제 두 지파, 유다와 베냐민 지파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르호보암은 결국 우리는 분열될 수 없다, 하나 되어야 된다 싶어서 자기의 모든 병사들을 이끌고 북쪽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려고 나가려고 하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나가지 말라, 형제와 싸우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주 이 믿음의 공동체, 믿음의 나라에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나 또 믿음의 가정이나 또 믿음의 국가가 분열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분열되면 다시 하나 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결국 야곱의 12족속이, 12명의 아들이 12족속이 된 것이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그래서 10지파가 떨어져 나갔지만 언젠간 하나로 합해져야 되고 언젠간 너희와 함께 살아야 될 형제라고 하나님은 이야기하면서 형제에게 피를 흘리게 하지 말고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자기 입으로 돌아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르호보암은 놀랍게도 이때까지 신앙이 살아있었어요. 하나님의 그 말씀, 선지자를 통한 말씀을 듣고 그런 전쟁을 멈추고 자기의 그 두 지파를 중심으로 남쪽 유다 나라를 만들어서 견고한 성을 쌓아가는 장면이 오늘 전체적인 그 11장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죠. 우리 인간 사이에서도 어떤 부모가 자기 형제나 또 자기 자매끼리 다투고 분쟁하고 이런 것을 좋아하겠습니까? 그래서 부모들의 마음은 늘 형제들이 다툼 없이 하나 되고 화평한 것을 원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믿음의 공동체가 분열되는 것을 가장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교회 내에서 중요한 것은, 조심해야 되는 것은 파벌을 만들면 안 돼요. 자기 사람을 만들면 안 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지 자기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어떤 무리를 만들고 분파를 만들고 집단을 만들면은 그건 이미 하나님의 뜻에 어긋났기 때문에 하나님이 반드시 그런 자를 심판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세 부분으로 나눠지는데요. 오늘 첫 번째 보면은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보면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이 일이 하나님께로부터 일어난 일이라는 거예요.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가 전체 이스라엘이 이제 두 개로 갈라지고 분열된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다. 말씀을 통해 미리 말했지만은 솔로몬 왕 때의 그 타락상을 통해 하나님은 다윗에 인해서 솔로몬 때는 나라가 분열되지 않게 하지만 너희 아들 때 분열될 것이다. 나뉘어질 것이다. 이 예언이 지금 실제 이루어지고 있는 장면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 형제들과 싸우지 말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결국은 다 깨닫고 하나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결국 나중에 오랜 세월이 흘러서 그들은 포로로 갔다가 귀환하고 전체가 한 나라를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이스라엘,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 하나 되는 것을 미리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쨌든 잘못된 결정 후에 악수를 두기 쉽죠. 잘못 결정해놓고 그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더 강력한 전쟁이나 강력한 정책을 쓰게 마련인데 르호보암은 자기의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서 무력을 동원하려고 했습니다. 어떻게든 분열은 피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히려 하나님은 그 분열을 피하기 위해서 형제에게 칼을 들고 피를 흘리는 것이 더 악한 행위라고 말하면서 그러지 말라고 말리고 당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누구나 실수나 잘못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감추려고 더 강한 악을 행한다거나 더 강한 액션을 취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르호보암 동족을 향해 칼을 드는 대신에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자기에게 맡겨진 이 유다의 또 성읍들, 또 베냐민, 이것들 전체를 요새화하고 튼튼하게 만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5절부터 12절까지 나타나는데요. 11절에 보면 르호보암이 그 방비하는 성읍들을 더욱 견고하게 하고 지휘관들을 그 가운데 두고 양식과 기름과 포도주를 저축하고 모든 성읍에 방패와 창을 두어 매우 강하게 하니라. 유다와 베냐민이 르호보암에 속하였더라.
유다와 베냐민 지파를 중심으로, 그 족속을 중심으로 다시 튼튼한 성을 짓고 튼튼한 나라로 만들어가고, 하나님이 또 그렇게 이렇게 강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이것은 북쪽 이스라엘과 싸우라 그런 게 아니고 그 자체 나라의 강함과 또 하나님의 축복을 약속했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전 세계 기독교인들, 크리스찬들, 교회들, 또 선교단체들, 이 전 세계적으로 우리는 사실 그리스도 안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타 교단이나 또 다른 교회나 비방하거나 비판할 필요가 없고, 서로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그들의 아픔과 실수를 오히려 덮어주고 같이 기도하며 같이 회개함으로 영적 이스라엘을 온전하게 이루어 가야 합니다. 이것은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형제 자매끼리 실수한 것을 비난하고 다투기 전에 아, 나의 한 형제요 자매라는 사실을 깊이 인식하면서 믿음으로 그들을 섬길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로 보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이 유다로 다 몰려옵니다. 북쪽 이스라엘로 떨어져 나갔지만 그 중에서 그래도 이 유다의 정통성을 인정하고 그들의 신앙을 인정하는 사람들은 그 유다로 모여들었어요. 13절입니다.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 돌아오되 레위 사람들이 자기들의 마을들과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여 여호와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북쪽의 여로보암은 자기만의 세상, 자기만의 성을 만들기 위해서 원래 레위나 제사장이 하나님으로부터 그렇게 임명된 사람들을 다 쫓아내버렸어요. 그래서 그들은 순수 신앙을 위해서 남유다로 다시 내려오게 되고, 여로보암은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을 제사장의 자리에 앉혀서 임의적으로 인간적으로 자기가 제사장을 세운 것입니다. 그것은 아주 악한 행위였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진멸을 당할 일이었던 것입니다. 16절에 보면요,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그게 자기 터전이나 땅과 집이 북이스라엘 그 여로보암 통치 안에 있는데 이것은 정통성이 없다. 그러면서 제사장과 레위를 따라 남쪽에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그 유다 지파가 있고 베냐민 지파가 있는 쪽으로 함께 내려와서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주 놀라운 일입니다. 이 북쪽 이스라엘 사람 중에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또 그를 섬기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예배드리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 신앙의 힘이고 말씀을 따르는 자들의 용기입니다. 우리의 터전과 우리의 정말 그 배경을 때로는 버리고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이 나아가라 하는 곳까지 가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고 참 성도의 모습을 회복하게 됩니다. 요즘 사람들이 신앙에 깊이 빠지는 걸 싫어해요. 그냥 상식적으로, 그냥 논리적으로, 그냥 종교생활 하듯이 하려고 그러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나 기독교 신앙은 소위 하는 말로 거의 거기에 빠져드는 거예요. 그리고 완전히 인생이 뒤바뀌는 것입니다. 점잖하게 또 우아하게 이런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보면 치열했고 말씀과 복음의 나라를 위해서 투쟁했고 그런 치열한 삶이 있고 거의 거기서 몰입해서 살아갔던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도 그냥 점잖하게 믿어야 되겠다, 또 편안하게 믿어야 되겠다, 이 생각을 가지고는 주님을 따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매일 전쟁하듯이 살란 건 아니지만 우리 마음 자세가 그렇다는 거예요. 오늘 북쪽 이스라엘에 살던 지파 중에서도 마음을 굳게 하고 하나님을 사랑했던 자들은 제사장을 따라 다 내려왔어요. 남쪽으로 내려와서 그들과 함께 예배드렸습니다. 17절에 보면 그러므로 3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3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참 이 초반에 여로보암과 그들은 신앙이 참 좋았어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그럼 결국 이 르호보암은 솔로몬이나 다윗 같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악한 길로 하나님을 배반하는 길로 가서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어쨌든 오늘 세 번째로 보면 르호보암의 또 가족 관계도가 나옵니다. 18절부터 23절까지는 르호보암 왕의 가계도가 나옵니다. 누구랑 결혼했고 누구랑 아내로 삼았고 이렇게 나옵니다. 18절입니다. 르호보암이 다윗의 아들 여리못의 딸 마할랏을 아내로 삼았으니 마할랏은 이새의 아들 엘리압의 딸 아비하일의 소생이라. 이렇게 쭉 하면서 또 누구를 낳고 또 결혼하고 이런 이야기들 쭉 나옵니다. 21절입니다. 르호보암은 아내 18명과 첩 60명을 거느려 아들 28명과 딸 60명을 낳았으나 압살롬의 딸 마아가를 모든 처첩보다 더 사랑하여 르호보암은 마아가의 아들 아비야를 후계자로 세웠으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좀 싫어하는 것을 계속 행했어요. 솔로몬도 그랬는데 또 이 아들 르호보암도 아내가 18명, 첩이 60명, 총 78명 이 부인을 거느리고 또 아들이 28, 딸은 또 60명, 뭐 더 많았겠지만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르호보암이 가장 사랑했던 그 마아가의 아들 아비야를 다음에 후계자 왕으로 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간에 참 이 모습은 결국은 하나님이 싫어하게 되고 처첩을 두지 말라고 율법에 기록했는데 결국은 평안한 삶이 되지 못합니다. 가족 간의 분쟁, 또 부인 간의 암투, 또 자녀들 간의 싸움, 이런 것이 왕가에서 자꾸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전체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는 르호보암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남유다를 번성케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어떤 성읍보다도 견고합니다. 그 사람들 자체가 성읍보다 견고하기 때문에 그 남쪽으로 다 내려와서 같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르호보암도 정신이 말짱했어요, 이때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형제를 치지 않고 포기하고 각자 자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무력으로 분열을 막으려고 했는데 하나님 무력을 쓰지 말고 분열되어 있는 상태에서 결국은 하나님을 섬기는 방향으로 나가는 것이 낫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매사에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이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나에게, 우리 가정에게, 또 우리 교회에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하고 묵상해보고 그 뜻을 따라 살아야겠습니다. 내 뜻과 내 힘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할 수 있어도 때로는 기다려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원하는 계획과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에 또 우리 공동체와 가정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이 진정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행하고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내 뜻대로 살려고 하고 내 힘대로 내 감정대로 살려고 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르호보암이 힘으로 전체를 통일하려고 다시 시도했지만 하나님 말씀이 임했을 때 자기 뜻 내려놓고 하나님 뜻 따랐습니다. 그랬을 때 점점 남쪽 유다가 강해지고 또 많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그곳에 모이게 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생각하고 계획하고 실천하려고 하지만 그것이 내 뜻인지 하나님이 원하는 것인지 다시 한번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가 과감하게 내려놓고 결단하고 또 그 길로 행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무한한 축복을 받아 누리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인생 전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픈 자들에게 치유하여 주시고 외로운 자들에게 동행하여 주시고 또 마음이 낙심된 자들에게 주님 마음을 뜨겁게 하여 주셔서 다시 삶의 의욕을 느끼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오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